오해하기 쉬운 말씀 14번째 시간입니다. 술람미 수넴 여인. 열왕기상 1장 3절 말씀이 본문이고요. 아가서 1장 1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라고 이제 아가서 1장 1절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럼 솔로몬, 이 솔로몬이라고 말하는 이 솔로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솔로몬, 사실은 사람 이름을 말하는 것보다는 어떤 상태, 샬롬이 이루어진 상태, 그런 상태를 얘기하죠. 쉬르 쉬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노래 중에 노래. 샬로마, 하나님의 형상, 또 영의 상태의 모든 것이 평정된 상태가 샬로마예요. 이 샬로마를 하나님 말씀하고 싶으신 거죠. 솔로몬의 인물을 대입시키셔서 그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 되어져서 내 안에 평안이 이루어진 삶. 솔로몬은 여기 이제 솔로몬과 술람미 여자의 사랑 얘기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은 남성형으로 되어 있고 술람미는 여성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술람미 나한테 돌아오고 돌아오라, 이런 술람미 여자를 얘기하잖아요. 술람미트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그래서 샬로마, 솔로몬이라는 단어를 이제 먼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6장 13절을 가보시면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이제 술람미 여자가 나오죠. 술람미트가 뭘 상징할까요? 술람미 여자야, 술람미트, 내 것은 다 빠져나가고, 이 술람미트라는 단어는 내 것은 다 빠져나간 상태, 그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져서 완성이 된 사람, 그 술람이라고 하는 거죠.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성경은 상징으로 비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가서에서도 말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통해서 솔로몬과 술람미 여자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 하나님과 나와의 연합, 하나됨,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술람미트가 되길 원해 하는 거죠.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 술람미, 이게 여성형이에요. 아까 샬로마, 솔로몬은 남성형이었고, 여기 술람미트, 그럼 이건 여성형이에요. 술람미, 하나님의 말씀이 다 채워지고 새겨졌어요. 그럼 술람미 여자가 된 거죠. 나 자신이 새겨진 말씀이 된 것입니다.
영이 된 것입니다. 진리 자체가 된 것입니다. 평강이 된 것입니다. 영이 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나타나시게 되는 거죠. 왜? 이 사람만이 하나님을 담을 수 있어요. 짐승은 안 돼요. 짐승과 사람이 같이 있던 여섯째 날이 완전히 끝장나야만 일곱째 날이 들어와서 이 술람미, 샬로마가 되는 거죠. 쉬르, 쉬르가 되는 거죠. 노래 중에 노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만이, 짐승은 안 되고 사람만이 하나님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이 담기는 거예요. 이게 참 종교에 빠져있던 내가, 율법에 빠져있던 내가, 깨닫고 보니까 그때 내가 목회를 했던 뭐를 했던, 제가 목회를 했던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 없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내가 짐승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과 내가 하는 모든 말들이 당시에는 깨닫지 못했지만 깨닫고 보니까 그때 했던 모든 내 목회에서 했던 일, 또 나의 삶 가운데에서 했던 일, 말, 이게 전부 짐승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담길 수가 없는 거죠. 짐승과 사람이 같이 있던 여섯째 날이 끝장되어야만, 그것이 사망되어지고 심판받고 사망되어지고 끝장나야만, 십자가에서 끝장나야만 비로소 일곱째 날이 되잖아요. 샬롬이 되잖아요. 샬로마가 되잖아요. 술람미트가 되잖아요. 하나님 평강이 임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안 되면 여전히 짐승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 자신이 깨닫고 보니까 내가 목회했던 30년 이상의 모든 세월, 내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했던 모든 삶, 내 짐승적인 삶이었던 거예요. 전부 나는 틀렸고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은 맞는 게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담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던 거죠. 아, 여기에서 통곡이 나왔고 여기에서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 없는 자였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 없는 짐승이었구나. 이것을 깨닫고 나니까 아, 그분의 영이 뭔 줄 알아요. 성령이 뭔 줄 알아요. 영이 들어와요. 말씀이 새겨져요. 하나님으로 만들어진 자가 뭔 줄 알아요. 창세기 1장이 뭔 줄 알았어요. 아, 이렇게 해서 완벽한 슈브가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로 너를 보게 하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창세기 1장 1절과 2절 나에게 운반되어 들어와서 확장되고 생명으로 나아지게 하라 그런 뜻이잖아요. 이게 내가 짐승인 것을 깨닫고 나는 아직 사람도 안 되었구나. 이 사람의 모든 것이 끝장나야만 진리인 하나님의 샬로마가 임하잖아요. 일곱째 날이 임하잖아요. 평강이 임하잖아요. 영이 된 사람이 되잖아요. 나는 육은, 내 육은 그냥 있지만 아, 내 안에서 바뀌었기 때문에 영이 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완벽한 슈브가 되는 거죠. 겉모습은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어요. 그러나 내가 아, 하나님 앞에서 완벽한 짐승이었네.
나는 사람도 아니었네. 사람이 되어야만, 짐승으로 깨달아지고 사람이 되어져야만 하나님을 담을 수 있잖아요. 그때부터. 하나님을 담아서 완벽하게 담겨지면 샬로마가 되는 거잖아요. 평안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로 너를 보게 하라. 이게 이루어지는 거죠. 창세기 1장 1절 2절이 완벽하게 되어져서 생명으로 나아진 자가 되는 거죠. 술람미 여자를 보라느냐. 이게 우리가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다윗 왕과 어떻게 연결을 시키냐면 열왕기상 1장 1절에 보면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이건 뭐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이것도 뭐 육신적 그런 상황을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거는 완벽한 성숙을 얘기하는 거죠. 나이 많아 늙었다. 완전한 성숙. 예, 욤, 빛의 날이 욤이 나에게 임해서 욤이 날이 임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강림이 나에게 된 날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서 온전히 그분과 내가 하나가 된 걸 얘기하는 거죠. 늙었다. 이게 아브라함도 그런 표현을 썼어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범사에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나이가 많아 늙어야 돼요. 아브라함처럼 나이가 많아 늙어져야 돼요. 완벽하게 성장해야 돼요. 그리스도의 강림이 된 날이 나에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다윗도 나이 많아 늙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이렇게 표현상 상징적으로는 이 다윗 왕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나이 많아 늙었는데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아. 그러니까 아리따운 여자를 구해다가 왕께 데려왔다. 이런 이제 표현들을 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이제 이해가 가야 되는 거죠. 왕상 1장, 열왕기상 1장 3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라고요. 아리따운 처녀, 아리따운 동료라고 그랬죠. 동료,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 아리따운 동료라는 것은 뭡니까? 아리따운 동료라는 것은 순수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는 순수한 말씀을 얘기해요. 다윗 왕이 왕궁을 거닐다가 이렇게 내려보니까 아리따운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어요. 밧세바가 목욕을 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그때 아름답다라는 표현도 아주 깨끗하고 흠이 없는 밧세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밧세바를 취하게 되잖아요. 그거 다 연결되는 얘기들입니다. 아리따운 처녀, 순수한 말씀을 찾은 거죠. 그게 누구예요? 수넴 여자 아비삭이었어요. 수넴 여자가 뭔가 말이죠. 수넴 여자. 수넴 여자가 성경에 나오잖아요. 열왕기 하 4장에도 나오고요. 그거 다 연결이 되는 얘기입니다. 수넴미트, 슈나미트, 수넴 여인이란 말은 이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성된 걸 말해요. 아까 아가서 1장 1절의 노래 중에 노래, 쉬르 쉬르, 샬로마, 샬로마가 된 상태, 그 얘기를 얘기한다고요. 그러니까 수넴 여자 아비삭을 통해서 다윗의 상태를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었다. 아리따운 처녀였다. 흠이 없는 말씀이 없다. 누가? 수넴 여자가. 그러니까 수넴 여자가 뜻하는 상징이 뭘 얘기해 줄까요? 다윗의 상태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나이 많아 늙었다? 성숙했다? 완전해졌다? 수남미트가 됐다. 성숙했다. 완전한 상태를 얘기해 주기 위해서 수넴 여자를 등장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속성이 그대로 다윗 안에 조성되어져서 완성이 되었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조성되고 이렇게 다윗이 만들어지면 완성된 상태가 되어지면 아비삭이 와서 수종드는 것이 아니에요. 이건 비유로 상징한 것뿐이지 누가 수종주냐면 그 성숙 자체가 수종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성숙하게 된 다윗 자신, 성숙하게 된 그 안에 있는 영, 성숙하게 된 베레시트에 성취된 아들로 성취된 그 창조된 그 상태, 그 성숙 자체가 베레시트로 만들어진 성취된 그 상태가 자기 자신을 수종할 수 있다는 말을 수넴 여자 아비삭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성숙해지면 다윗 안에 있는 진리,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이 다윗을 돕는다는 말이 돼요. 다윗을 수종든다는 얘기가 돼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과 제가 성숙되어지면 여러분과 내 안에 있는 진리, 여러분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이 완벽한 영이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과 내 자신을 수종드는 상태가 된다는 말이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도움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누가 누굴 도와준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내 안에서, 내 안에 영 안에서 나오는 겁니다. 성경에 수많은 영들이 번역돼서 나오잖아요. 대표적인 6가지. 아버지의 영, 아들의 영, 하나님의 영, 양자의 영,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이렇게 영이 나오잖아요. 이게 다 같은 하나님의 영이에요. 어떤 단계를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똑같은 영을 얘기하는 거예요. 단 표현만 다를 뿐입니다. 하나님 자신에게 공급해서 나 자신을 목양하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예. 내게 완벽하게 완성되고 나이 많아 늙어졌으면 샬로마가 되는 거죠. 평강이 되는 거죠. 슈남미트가 되는 거죠. 수넴 여인이 되는 거죠, 내가. 그러면 수넴 여인이 되면 내가 아비삭의 상태에서 다윗을 수종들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있는 영이 나 자신을 수종들 수 있게 된 상태가 됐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뭐냐면요.
목회자가 목양한다고 생각해요. 목회한다고 생각해요. 목회라는 말은 없어요. 목사라는 말도 없어요. 사람이 만들어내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건 이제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목양하실 수 있어요. 그 목양을 받은 자만이 목양이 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공급해서 나 자신을 목양하라는 말이 되는 거지 다른 사람을 목회하고 목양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목사들은 목이 뻣뻣해가지고 뭐 담임 목사하고 수천 명, 수만 명 다스리면 담임 목사가 되면 뭐 왕이죠. 이 잘못된 형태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그래요. 목양하려고 그래요. 지배하려고 그래요. 그럼 뭐 심방 예배, 무슨 예배, 무슨 예배 가서 뭐 합니까? 나는 목사네 하고 가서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죠. 내 말을 들어. 내 말을 들으면 살아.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착각입니다. 대부분 가르친 사람들이 착각이에요. 다른 사람을 대상으로 가르치고 목양한다는 것이 아니라 너 자신부터 목양해라는 거예요. 나 자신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목양을 받아야만, 내가 먼저 되어야만 샬로마가 되는 거예요. 솔로몬이 되는 거예요. 남을 도울 수 있고 목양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와가 되어야, 내가 예수로 깨달아지고 예수로 나아져야만, 그 예수로서 나아져서 영이신 그리스도로 다시 부활했을 때, 죽음과 부활이 이랬을 때, 임했을 때 비로소 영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에게는 절대적으로 룻이 필요했잖아요. 왜냐하면 룻이 영이, 루트, 성령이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나오미가 뭐가 돼요? 생명의 회복자가 되고 봉양자가 되고 양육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샬로마, 솔로몬, 술람미, 슐라미트, 수넴 여인 같은 뜻이에요. 솔로몬이나 수넴 여인이나 같은 뜻이단 말이에요. 술람미나 수넴 여인이나 같은 뜻이다. 솔로몬, 술람미, 수넴 여자 다 같은 뜻이단 말이죠. 그럼 아비삭은요? 아비삭은 상징으로 온 여인이에요. 아비샤그. 그러니까 엘로힘이 사역을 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운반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사역하게 됐을 때를 아비삭이라고 하는 거죠. 말씀이 사역하는 상태가 되어지면 아비삭을 취해서, 다윗이 아비삭을 취해서 이제는 목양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나이 많아 늙었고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수넴 여인 아비삭을 얻어 왕을 수종했다. 이게 다 뭐예요? 샬로마가 되었다?
영이 되었다. 목양할 수 있게 되었다. 생명의 회복자가 되었다. 샬로마가 되었다. 슐라미트가 되었다. 수넴 여인 아비삭이 되었다. 다 똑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삼손도 여인들이 많잖아요. 영웅들에게 여자가 많다고. 다 비유입니다. 삼손이 취한 여인들도 전부 다 뭐예요? 그렇죠. 말씀을 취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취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다윗에게도 말씀들이 취해지잖아요. 밧세바를 취하죠? 나중에 밧세바도 등장하잖아요. 맹세의 여인, 바트 셰바. 바트는 딸, 아들이란 뜻이에요. 아들. 딸이란 그 번역된 것이. 바트 셰바, 맹세의 여인. 아들로 완성한 것을 일곱으로 만드시겠다. 이게 밧세바예요. 미갈도 있었잖아요. 미갈이라는 여인도. 공급된 진리가 적용된다. 이건 과정이에요. 미갈은 과정입니다. 사울이 발디라는 남자에게 아내로 줘버리잖아요. 다시 취하죠. 자식이 없어요. 미갈에게는. 그걸 다 보여주는 거죠. 비유로. 미숙했을 때는요. 자식을 낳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로 낳아질 수가 없잖아요. 율법에 있을 때는. 그 아비가일이라는 여인도 있었어요. 아비가일은 무슨 뜻입니까? 엘로힘이 공급되고 운반되는 걸 뜻해요. 엘로힘이 지혜로운 여인으로 나오잖아요. 나발이라는 그 어리석은 남편이 다윗을 막 저주하고 뭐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때 이 아비가일이 지혜롭게 나서서 살게 되어지죠. 다윗 사람이 되어지죠. 운반됐다. 말씀이 운반된 것을 얘기하는 게 아비가일. 또 아히노암이라는 여인도 나와요. 하나님의 생명이란 단어 기뻐하다 합해졌어요. 하나님의 생명의 사역으로 분배되어서 내 안에 들어와서 기쁨이 되는 아히노암. 이렇게 말씀으로 완성돼서 완전히 성숙한 다윗의 모습을 이제 밧세바가 보게 돼요. 성숙한 모습을 밧세바가 보게 돼요. 예, 밧세바가 왕의 침실에 간다고요. 거기 아비삭과 왕이 함께 있는 모습을 봐요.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제 다음 구절을 보시면 열왕기상 1장 15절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아비삭과 함께 있는 왕을 본다고요. 왕을 봐요. 이렇게 돼요. 그래야 샬롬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윗과 밧세바, 수넴 여인 아비삭이 지금 한자리에 있게 되잖아요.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고 아비삭을 취해서 그래서 술람미가 되는 거죠. 예, 말씀을 취한 거예요. 밧세바 취했죠? 아비삭을 취했죠? 나이 많아 늙었죠? 완성되고 성숙되었죠? 예, 침실에서 같이 있는 거예요. 시종하였더라. 아비삭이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우리말에는. 그러니까 진짜 아비삭이 시중 든 게 아니라 그랬죠? 샤라트, 수종 들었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영으로 완성되는 것을 시중 들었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샤라트, 완성됐더라. 하나님이 베레시트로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실 때 반드시 일곱으로 만드시겠다는 것이죠. 그게 밧세바예요. 그래서 생명이 열려서 영이 되는 침실 헤데르에서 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모두 다윗, 밧세바, 아비삭 하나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영이 되었다, 생명이 되었다, 완성되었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영으로 완성된 아비삭과도 하나가 돼버린 거죠. 예. 다윗에게 말씀이 취해짐으로 온전히 성숙되어졌다. 그래서 샬롬이 완성되는 것을 묘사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누가 누구를 시중들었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형상이 되고 영으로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수넴 여인이 또 등장한 데가 있어요. 열왕기하 4장에 쭉 보시면 수넴 여인이 등장하죠. 그래서 수넴 여인을 불러왔는데 그 앞에 섰어요. 그래서 수넴 여인이 나중에 아들을 낳게 되어지죠. 아들을 낳게 됐는데 아들이 죽게 되어져요. 죽게 되니까 엘리사가 이제 게하시를 보내요. 지팡이를 가지고 가라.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뭐 7번 눕게 되고 재채기 7번 하고 또 나았다 뭐 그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열왕기하 4장 쭉 읽어보시면 이게 전부 그 얘기라고요. 자기 사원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가라. 여기도 수넴이죠. 슈남미트. 슈남미트 이거 똑같아요. 아까 수넴 여인, 슈남미트. 하나님의 영이 확장돼서 영으로 형상으로 완성되는 거 말이에요. 말하는 거죠. 성숙된 슈넴미트를 얘기합니다. 샬로마, 솔로몬, 슈넴미트, 여기도 슈넴미트 다 똑같아요. 아비삭, 밧세바 다 같은 얘기, 말씀이 취해지는 거니까요. 또 열왕기하 4장 마지막 뒤편으로 가보시면요. 이 장면 한번 여러분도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읽으면서 이 장면들이 떠올라야 돼요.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데려오라. 슈넴미트, 수넴 여인이에요. 똑같죠? 샬로마예요. 예. 아비삭이에요. 밧세바예요. 곧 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예. 아들이 살아났어요. 엘리사가 아들을 살리잖아요. 게하시가 지팡이를 가지고 가죠. 하나님의 형상이 분배되어져서 확장된 하나님의 목양하심이 지팡이잖아요. 십자가가 지팡이잖아요. 7번 재채기함, 일곱으로 만드신 7번 재채기하고 깨어나죠. 아들을 취해요. 그래야 술람미가 되고 샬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 로마서 1장 2절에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렇죠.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 복음이에요. 거기 다 숨겨놨어요. 예, 이 미리 다 약속으로 말씀해 놓으셨어요. 그 말씀들을 지금 우리가 샬로마, 슈남미트, 아비삭, 바세바를 통해서 샬롬이 되는 과정을, 완성이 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또 3절에 보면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그렇죠. 육신으로 말하면 다윗의 혈통에서 났어요. 예. 그러니까 이 양면을 다 봐야 되는 거죠. 육신으로 보면 다윗의 혈통이 맞죠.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혈통에서 났으니까요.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다 태어났으니까요. 또 영어로 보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지금 엘리사가 게하시한테 뭐라 그래요? 수넴 여인 데려오라. 그리고 들어가니까 엘리사가 네 아들을 데리고 가. 네 아들을 취해라 그러잖아요. 예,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취하는 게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게 복음이에요. 아들을 취하면 그때 내가 술람미가 돼요. 샬롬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된, 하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취해라. 이게 숨겨진 복음입니다. 성경은 이 얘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이 아들을 취해야 돼요. 샬로마가 돼요. 솔로몬이, 슈나미트, 수넴여인, 아비삭, 샬롬. 이게 다 똑같은 얘기다 그 말이죠. 성경이 말하는 솔로몬, 술람미, 수넴여인, 아비삭, 밧세바 모든 말씀들을 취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취해졌을 때, 아들로 취해졌을 때, 베레시트가 성취됐을 때, 그래야 술람미가 된다. 내가 샬롬이 된다는 이야기를 성경은 계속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